한국 사회에 역사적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문신 시술 합법화 법안이 국회를 통과한 겁니다. 그동안 한국에서는 오직 의사 면허가 있는 사람만 문신 시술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타투 아티스트들이 사실상 불법의 그늘에서 활동해야 했죠. 하지만 이번 법안 통과로 이제는 합법적으로 당당히 활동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이제 수십만 명의 타투 아티스트들이 법적 보호 속에서 자신의 창의성과 예술성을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동시에 위생안전관리 규정을 강화해 시술 과정에서의 감염이나 부작용 위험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이제 한국은 본격적으로 합법 타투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불법의 그림자를 벗어던지고 예술과 안전이 공존하는 새로운 장이 열릴까요? 여러분은 이번 변화를 어떻게 보시나요?